안녕하세요. 3680 산악회입니다. 여기는 울릉도 성인봉에 왔습니다. 등반 영상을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51명이 지금 122명 중에 50명 정도가 지금 등반하기 위해서 기념사진 출발선에 섰습니다. 주변에 이렇게 쓰레기 같은 거를 주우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어서 올라가는데 조금 시간이 좀 걸리지만 성인봉 주변에 환경정화 운동을 이런 식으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좀 다, 네, 그렇지.
스스로를 잘 찍어줘야 돼.
예, 예, 이렇게 힘든, 예, 이렇게.
아닙니다. 안 힘들어요. 웃어요. 웃자고요.
야, 씨.
안 웃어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여기가 성인봉 한 3분의 1 정도 왔나요?
네. 네.
아, 지금까지 최고 힘든 것 같습니다.
빡세십니까?
예, 아, 저 힘듭니다.
저는 뭐 그렇게, 아,
아, 지금 제가 봤을 때 연세에 비해서 그냥
연세라고 할 것도 없고요.
아, 4학년이네요?
그냥 60 정도 먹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산 겁나 잘 탑니다.
네. 부여군에서는 알아주는 산악인입니다.
아, 아니, 딱 이게 외부 포스에 느껴집니다.
어우, 어우, 느껴져요? 어우, 감사합니다.
예. 예, 오늘 저기 Rotary 산악회 3680 산악회 오늘 122명이 왔죠? 예, 그 중에 등산하는 산악조가 한 50명 되나요? 좀 넘나요?
50명이 넘는다고 그랬습니다.
아, 그래요? 한 55 정도, 뭐, 70명 정도?
네, 한 70명 정도? 네.
엄청나게 많네요.
네.
예, 그 중에서 정상 찍는 사람은 아마 10명? 5명?
제가 볼 때는, 네.
아, 전문인이 봤을 때, 아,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출발하시죠.
네. 네, 화이팅!
예, 찍겠습니다. 하나, 둘. 안 나오면 책임 못 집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예. 예, 자, 여기는 국제로타리 3680지구 성인봉 정상에서 지금 기념사진을 찍고 있고, 요 뒤로 보이는, 뒤는 그 태양의 그 석양 영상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잠시만.
석양 영상이, 너무, 너무 근사하지 않습니까? 석양 영상. 예, 좋습니다. 여기는 성인봉 3680 산악회에서 울릉도에 1박 2일, 예, 왔습니다. 성인봉 주변 환경 정화운동도 하고, 예, 986m 성인봉 정면의 지평선을 한번 보세요. 아주 근사하죠? 예.